알로하! 늘 꿈꾸며 살아보고 싶은 그곳 하와이 부동산 부스에 나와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자 하와이 부동산 부스 어떤 곳인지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
네, 하와이 부동산 부스는 한국 분들께서 하와이 부동산에 관심이 있으신 모든 분들이 이곳에 오셔서 저희 전문 회계사분과 또 전문 변호사분들이 한 자리에서 여러분의 원스톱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는 투자 상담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.
네. 그렇군요. 이 보통 이제 부동산 투자라고 하면 정말 여러 나라들과 특히나 여러 도시들이 있는데 왜 하와이 부동산을 선택해야 되는지.
네. 첫째, 하와이는 세계적인 휴양지로 누구나 다 선호하는 가고 싶은 정말 <laughs> 하와이 미국에서도 네, 그렇습니다.
신혼여행지. 아, 그렇죠. 네.
또한 하와이는 어, 여러 가지 지금 새로운 아파트 붐으로 또 분양의 붐을 이루어지고 있는데요.
네.
저희가 내일 그 컨퍼런스에서 좀 더 디테일한 설명을 저희가 해드릴 예정입니다.
어.
그래서 여러분께서 하와이에 왜 투자를 하셔야 되는지 대표적인 거로는 글로벌 부동산 마켓이고요. 그 이유는 매해 외국 투자 분들께서 증가를 하고 계십니다.
음. 네네네.
그래서 실질적으로 저희가 매년 어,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어떤 나라에서 하와이 부동산 투자가 가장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조사를 하고 있는데요.
어.
그중 일 위가 일본이고요. 그다음에 두 번째가 캐나다, 그다음에 세 번째가 중국, 그다음에 네 번째가 홍콩, 다섯 번째가 저희 한국입니다.
네. 그 제가 알아본 거로는 이제 약간의 그 투자 개념이 살짝 다르다고 들었거든요. 이 월세 얘기도 하셨는데.
네, 네. 네, 미국 부동산, 즉 하와이 부동산은 전세의 개념이 없습니다.
네네.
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현금으로 어떤 액수를 투자를 하실 때 월세의 개념으로 여러분께서 수익을 얻으실 수 있는 그런 투자 방법입니다.
음. 네. 아, 그렇군요. 이렇게 설명을 어느 정도 들어보셨으면은 꼭 한번 찾아오셔서 상담을 해달라고 한 말씀 해주시죠.
네. 네. 네, 여러분, 저희가 매해 올해부터 독점적으로 저희 하와이 부동산 팀이 하와이 부동산을 대한 소개를 어, 시작을 했습니다. 여러분께서 궁금한 하와이 부동산의 모든 투자, 또 세금, 아니면 이민 부자라든지 여러분의 모든 그런 궁금증들을 저희 부스에서 여러분들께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
네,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신다면 바로 하와이 알로하.
감사합니다.